안녕하세요. 오늘은 퍼스트 건담 이 점 영 조립하는 첫 시간이에요. 얼마나 걸릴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빠르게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품이 뉴건담 할 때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어, 같은 알지 건담인데 크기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음. 띠로리. 어떡하지? 지금 비닐 포장 뜯고 있는데 이렇게 부품이 하나 떨어져서 왔어요. 혹시 이런 경우가 자주 있나요? 이거는 헷갈리지 않게 테이프로 조금 붙여놓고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응급처치 해놓았습니다. 스티커가 뉴건담 때보다 훨씬 더 작아진 것 같아요. 어? 하나 더 떨어졌다. 여기도 하나가 더 떨어져서 왔어요. 되게 약하, 약한가 봐요. 짜잔. 이렇게 다양한 러너들이 또 있네요. 그러면은 이거 저번에 알려주신 대로 라벨, 라벨링? 라벨링하고 작업 시작해보겠습니다.
이 labeling이 할 때는 조금 귀찮은데 작업할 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꿀팁 알려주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저는 사실 건담을 하면서 에이에스엠알을 하고 싶었는데 에이에스엠알이랑 건담을 같이 하는 게 생각보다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건담을 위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, 뭔가 나중에는 레고 조립도 하고 여러 가지 조립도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어, 여러분은 어떤 신년 목표를 가지고 또 생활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. 저는, 저는 올해 목표는 건담 다섯 개 정도 조립하기가 목표입니다. 여러분이 또 많이 추천해 주시면 거기에서 건담 조립할 수 있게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. 많이 추천해 주세요. 음, 제 구독자 여러분 모두 다 건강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계획하신 모든 일들 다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. 이렇게 라벨링을 완성했어요. 그럼 이제 진짜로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body가 먼저 나오네요. 그러면은 body unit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이렇게 오늘은 어, 퍼스트 건담 이 점 영 머리랑 몸통 부분까지 조립해봤어요. 뉴건담에 비해서 부품이 작아서 조금 더 오래 걸렸는데 어, 조립 방법도 좀 독특하고 더 단단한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완성시켜 볼게요. 안녕!